안녕하세요. 이십 대 직장인입니다. 전 피부가 예민하고 트러블이 잘 나서 화장을 안 해요. 파데나 비비 바르면 너무 따갑고 아파서요. 기초도 피부과에서 처방받은 과민성, 문제성 피부용 크림이랑 선크림까지만 바릅니다. 대신 머리를 잘 빗고 정돈해서 묶고 다니고 연한 립글로즈, 깔끔한 셔츠에 바지를 입고 다니는데요. 다른 사람들은 아무 상관 안 하는데 같은 층 타부서 여부장만 저한테 가끔 잔소리하네요. 화장 좀 하고 다녀 해서 하고 한숨 푹 쉰다거나 생기가 없어 보이네? 화장을 안 해서 그런 건가? 라고 해요. 전에는 제가 퇴근 후 약속이 있어서 눈화장을 한 적이 있었는데 보더니 진작하지 앞으로는 화장 좀 해. 라며 지나가세요. 물론 무시하고 제 맘대로 할 거지만 기분 나빠요. 트러블 올라오면 병원비 내줄 것도 아니면서. 애초에 남자 사원들은 화장은커녕 로션도 안 발라서 입주위 허옇게 일어나 있는데 남자들한테는 화장하란 소리를 안 하잖아요? 이거 남녀 차별 아닌가요? 다른 분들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남녀 차별 맞는 것 같은데. 입 주변에 허옇게 일어나면 지저분한데 그런 건 지적 안 하고 화장 안 한 쓴이한테만 지적한 건 남녀 차별 맞는 거 아닌가요? 남자한테 화장하라는 건 아니지만 스킨 로션은 바를 수 있는 거 아닌감? 이게 남녀 차별 아니면 뭐가 남녀 차별일까요? 화장은 물론이고 많은 것들이 여자들한테 필수인 것 마냥 훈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모 같은 경우에도 여자들이나 하지 남자들의 악착같이 제모 신경이나 쓰나요? 선택사항이라고요? 화장 안 한 여자, 겨털, 다리털 있는 여자는 이상하고 더럽고 자기 관리 안 한 거라면 남자는요? 이상하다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기분 나빠하는 사람 예민한 사람이네 하는 거 말고 한 번쯤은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요? 최소한의 예의야 쓴이야. 남자도 이틀 면도 안 하거나 머리 조카 덥수룩 한 대 안 자르면 어딜 가나 털 좀 자르라는 말 들어. 댓글들 보고 설명이 부족한 것 같아 추각을 써봅니다. 일. 부장에게 밉보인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애초에 타부서라 업무 관련 접점이 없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대화 나눈 적 한 번 있었는데 성격도 평범하신 스타일이세요. 그리고 다른 여직원도 화장 안 하면 지적하시더라고요. 그냥 여자는 화장이 기본이라는 마인드이신 것 같아요. 이. 제가 무시해서 반복하는 거다. 처음 지적 받았을 때 피부 트러블 때문에 못한다고 받아쳤었어요. 그래도 잘 맞는 거 찾아서 해야지 하십니다.
그리고 마주칠 때 한마디씩 훅 던지고 가셔요. 삼. 남들보다 너무 프리하게 다니는 거 아니냐, 화장 안 하는 거 말곤 잘 갖춰 입고 다닙니다. 눈썹은 아예 문신을 해서 모양 정리했고 헤어는 layered C컬 파마로 묶어도 자연스럽게 연출하고 옷은 오피스룩 좋아해서 흰 셔츠나 하늘 셔츠 블라우스에 바지 슬랙스 나무름 및 기장 치마 혹은 원피스 입습니다. 사내 복장 규정이 자유로워서 오히려 제가 갖춰 입는 쪽에 속해요. 남사원들은 카라 반팔티에 면바지 차림으로 다닐 만큼 자유롭습니다. 사. 서비스 직종 사람 대면하는 직종 아니고요. 하루 종일 컴퓨터 작업해요. 맡은 일은 기술 쪽입니다. 오. 제가 남녀 차별이라 적은 것은 남자나 여자나 똑같은 회사에서 똑같은 일을 수행하는데 왜 여자는 화장을 안 했다고 지적을 받아야 하는 건지 의문이 들어서 그런 겁니다. 저희 회사 남사원 중에 화장하는 사람 없고요. 그 부장은 남사원들 보고 화장해라, 뭐 발라라 이런 얘기 안 합니다. 같은 직원인데 여자는 왜 얼굴을 화장해서 이쁘게 꾸며야 하나요? 화장이 업무 수행 능력에 영향을 주는 것도 아니잖아요.